정면 돌파! 안 되는군. 에이, 꼬마, 거긴 들어가면 안 돼. 쉣, 쥐싸게 쓰리. 하얀 고양이 덕후베베님 안녕히 주무세요. 그럼 여기지 뭐.
음, 음,
누구냐? 신원을 밝혀라!
음, 신원을,
이건 또 어떡하냐, 이건 또.
몰래 들어왔는데 신원을 밝혀라. <laughs>
몰래 들어와서 신원이고 자시고가 없는데.
아, 이런.
셋 셀 동안 말하지 않으면 공격하겠다!
공격하게.
하나!
<clears throat> 아, 어쩌지.
둘! 둘의 반!
둘, 넷, 다섯,
둘의 반의 반의 반! 둘의 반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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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! 빨리 해!
<laughs>
저희는! 셋! 경보 울려!
넷,
잠깐만!
어,
이거 어떡해?
망했다. <laughs>
망했지? <laughs> 역시.
아, 큰일 났다.
왜 이렇게 소란스럽지, 용?
지용?
용?
어,
아, 저 아저씨구나. 아, 알겠다.
설마,
아까 그 돼지 아저씨인가? <laughs> 라고 했던 게 누군지 저분 아니야? 뭔가 되게 높아 보이고, 되게 높아 보이는 것이 내가 호랑님이다라고 말할 것 같은 저 모습이.
아, 뭔가 뚱뚱한, 뭐라 해야지? 어디에 나오는 사람이라 해야지? 이집트인? <clears throat> 왜 그렇게 놀라는 거야?
미안.
<laughs>
<laughs> 놀라운 비주얼. 애플민트님 안녕히 주무세요.
얼마나 비주얼이 대단하면.
미안. 놀라운 비주얼이라서.
내 이름은 루크룸이지요. 당신들은 누구지요?
저는 한니엘이고.
<clears throat> 제우스. 짤.
되게, 되게 전형적인 이 귀족. 아니면 부자?
이방인들인 것 같지요. 무슨 일이지요?
<clears throat> 물어볼 게 있어서, 근데 비주얼이 대단하게.
그니까.
저 말투는 대체
뭐지, 용?
오, 뭐지요?
뭐지, 요도 아니고 뭐지?
지용.
용.
이 도시는 출입구가 한 개인 것 같던데 다른 출입구는 없는 건가? 반말.
그냥 막 간다.
그게 다지요. 이제 질문은 끝났지요?
하나 더. 이 도시 근처에 다른 도시가 있는지 있다면 가는 길을 알려줘.
영영영영영영.
쟤 뭐야 도대체 정체가!
뭐야?
이 도시에 어떻게 들어온 건지 모르겠지요. 그거 알지요? 이 도시는 폐쇄 도시인 거지요.
튈까?
이곳에 들어온 이상 당신들도 이곳 주민이지요. 난 마음이 넓은 호랑님이니 당신들의 주민으로 받아들이겠지요.
이쪽에서 거부할 거지용.
누구 맘대로. 우리 잠시 들른 것뿐이라고.
옳소, 옳소! 잠깐, 호랑님? 이 사람이 에르넬이 말한 <laughs> 호빵맨이다! 빵 아저씨다! <laughs>
<laughs> 돼지 아저씨?
저거 대놓고 말하면 화낼 것 같지 않니, 으째?
<laughs> 모르나?
뭐, 모르면 됐고, 다행이고.
돼지 아저씨라니 누굴 얘기하는 거지요?
아니, 그냥 하늘을 향해 하늘을 쳐다보니 갑자기 돼지 아저씨란 말이 떠올랐어.
어흠. 뭐 상관없지요. 어쨌든 호랑님과 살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 거지요. 감사해야지요.
됐으니 나가도 되나요?
안 되지요.
젠장?
질문에 답할 생각이 없다면 관둬. 한일 가자.
경비병, 저들이 못 나가게
<laughs>
왜? 나가는 거 안 돼?
입구를 지켜지요.
<laughs> 지켜지용? 넵!
지켜지용은 뭐야 이게.
지켜지용이 뭐지, 진짜?
어떻게 하지? 그 향해 달린다. 도시에 조금 더 머무른다.
달린다? 아, 이거 어떡하지? 달려볼까?
하... 달려보자.
달려서 잡히든 그냥 머물든 어쨌든 머물게 될 거니까 그거는.
응.
달린다!
한예, 뛰어!
우와! 우와! 달려! 달려! 어디까지 달려, 근데? 아!
어, 병사들이, 젠장.
<laughs>
영영영영영영.
쟤 이상해!
저 자식.
기회를 받다가 도망가는 수밖에 없겠어. 이곳에 머물게요.
잘 생각했지요.
잘 생각한 거야?
영영영영영.
<laughs> 쟤 이상해!
이제 어쩌면 좋지?
<clears throat> 병사들 때문에 빨리 움직일 수도 없고.
적당히 때려봐서 건물 안으로 들어가자. 분명히 여기서 나갈 방법이 있을 거야.
아, 과연.
아까부터 눈여겨놨던 데가 한 곳 있긴 한데, 잠깐만. 여기만 들어오면 BGM이.
호빵맨 플러스 빵 아저씨 콜라보 돼지 아저씨!
<laughs> 아까 뭔가 힌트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은 곳이 있었지. 여기서
들어올 땐 마음대로지만 나갈 때는 아니란다를 그 돼지 아저씨 버전으로.
들어올 땐 마음대로지만 나갈 땐 아니 영영영영영.
<laughs> 여기서 아까 카드게임 하고 있는 애들이 있었는데?
그렇게.
오랑님, 오랑님.
아, 얘네가!
끄다.
미안?
응? 미안?
배고파.
왜?
미안? 뭐가 미안?
배. 아, 배고픈데 챙겨주지 못해서 미안?
뭐 그런 건 것 같지? 그러면 뭔가 할 수 있을 만한 게,
어, 아,
그냥 저 문으로 뛰어들어가는 건 아무리 그래도 안 되겠지?
아니면 아까 전에 그 집에
응? 뭐지?
주민들인가 보네.
그놈의 호랑님, 호랑님! 이제 그만하세요! 맞습니다. 직접 보셨잖아요. 우리들은 다 속은 거라고요. 아, 일단 저 사람이 호랑님이 아닌 건 맞는 것 같아.
음.
도시에 먹을 것이 없는데 어떡하겠나. 분명 호랑님도 굶고 계실 것이야. 진짜 그렇게 생각해요?
어, 그, 그 외모나 덩치를 생각하면 절대 아닐 것 같은데.
진짜로 그렇게 생각해요? 그니까. 그 몸뚱아리를 보시고도 그런 말이 나옵니까? 그렇지.
그러게.
에르넬 비에브. 아, 이거는 아빠다. 그, 쟤네 아빠.
<clears throat>
에르넬, 비에브, 집에 들어가 있거라. 여보, 이렇게.
아, 알겠어요.
들어가자, 얘들아. 자자자, 가자, 가자, 가자.
무슨 일이지?
그러게.
가보는 게 맞겠지, 아마? 루크룸 자식 가만두지 않을 거예요. <laughs> 자, 아저씨.
당신들은
<clears throat>
안녕하세요, 에린델 씨.
떠난 줄 알았는데 아직 도시에 있으셨네요.
어쩌다 보니 그렇게 됐어요.
왜 다들 모여있는 거죠?
일이 좀 있었어요.
일?
<clears throat>
이제 이 일도 곧 사그라들겠지만.
일?
일이에요? <clears throat>
하하, 제 입으로 말하긴 좀 그렇네요. 다른 분들께 물어봐 주시려나?
그냥 한 분이 그냥 정리해서 다 말해주시면 안 될까요?
다른 분들께 물어봐 주시겠어요?
왜 매번 그렇게 모두에게 정보를 이렇게 공평하게 다 분산시켜놔?
그거야, 각자가 잘하는 그런, 지식들이 있으실 테니.
아, 네.
네, 그렇게 할게요.
참. 한 분이 요약해서 딱 알려주시면 좋을 텐데. 호랑님이 해결해 주실게요.
웃기고 있는!
호랑님.
저 혹시 무슨 일인지 여쭤봐도 될까요?
당신들은
아, 저는 한니엘이라고 해요.
좋은 이름이네요. 먹을 것을 보급받으러 창고에 갔다 온 사이 아들이 죽었어요. 에?
음?
이건 살인사건 아니야?
굶어서 죽은 건 아닐까?
그건 아니겠지만, 아니 정말로 그건가? 뭐지? 모르겠다.
어쩌다가,
아, 한 달? 밥을 못 먹은 지 한 달 가까이 되어 갔거든요. 아니, 그건... 저는 일터에서 나오는 밥이라도 근근히 먹었지만 아들은 아들은. <laughs> 다들 언제부터 호랑님 호랑님 하면서 의지한 건지.
저 큰 건물에 사는 사람이 호랑님 맞나요?
그럴 리가. 저건 그냥 망할 뚱땡이일 뿐이야.
그렇지만 자기 입으로 호랑님이라고.
사람을 현혹시켜서 자기를 호랑님이라고 믿게 한 것뿐이야. 그놈의 노랫말이 뭔지 이 도시 사람들은. 에이. 아니지, 그 호랑님은 실제로 있고 쟤는 걸 사칭할 뿐이지. 정확히 말하면.
그럴 수도 있.
저 집 가볼까? 아, 못 가네?
아, 들어간다.
그러면
한번 들여보내준 걸로 그걸로 끝이야.
이 집도 안 되네. 그러면 아니, 한 달을 굶겼다고?
아,
그것도 날아가? 근데 와중에 술집은 있고? 이 무슨 아이러니.
알고 보니 애주가.
저 돼지 아저씨가 애주가라서 여기는 살려줬나? 뭐지? 어?
음,
어? 잠깐. 뭐지? 호잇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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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잇. 아, 안 되는데? 정면 돌파! 안 되나?
들어가 볼까?
응! 어, 되잖아?
자고 있는 거야, 아니면 쓰러진 거야?
저기, 경비, 일단, 들어왔어.
음식 창고야.
창고 밖에도 음식이 있던데.
<clears throat>
어째서 굶어 죽는 사람이 생기는 거지?
그 인간이 독식하고 있는 거지, 뭐.
자기를 호랑님이라고 칭하는 그 자식 때문이겠지.
빙고.
너무해.
빵이 있어.
챙기자.
하나 정도는 괜찮겠지?
챙겨서 다 갖다 주면 되지. 더 뭐 챙길 수 있는 거 없나? 챙길 만한 거. 갖다 줄 수 있을 만.
빵 하나로도?
어라? 빵 하나밖에 못 가져가네?
가야겠다. <laughs>
야, 가져갈 수 있는 게 없어! 이렇게 식량이 많은데! 이 무슨 안타까운. 아, 저 주머니를 쓰면, 아, 안 되네. 하!
음,
야, 챙길 수 있는 게 없어. 이렇게 많은데. <laughs>
빵 하나로
이런? 저는 아무것도 몰라요.
자고 있나?
그러니까 자꾸 졸고 있나봐. 나 아무리 왔다 갔다 해도 눈치를 못 채네.
이렇게 늦은 시간.
참. 세이브. 그러니까 들어가 있을 땐 밝았는데 나올 때 어두웠다는 건 얼마나 오래 있었던 거야, 저 안에.
<laughs> 빵 하나, <laughs> 겨우 빵 하나로.
사실 석상입니다. 아, 이거 진짜가 아니라 석상이었나? <laughs>
이야.
어? 아저씨.
<clears throat> 그 남편인가?
응.
어딜 다녀오신 겁니까?
아, 잠깐 산책을 좀. <laughs>
뭔가 제가 저렇게 해맑게 웃으면 그냥 그렇구나 하고 넘길 것 같지 않아? 애가 너무 해맑아가지고.
뭐래, 뭐래, 머무르기로 하신 건가요?
아, 반강제, 아니, 강제로 그냥, 네.
네, 이 도시에서 나가는 방법을 찾을 때까지만요.
음. <clears throat>
그렇군.
어, 왜 그러죠?
예,
DC 사모님 어서오세요.
아까 호랑님의 연락을 받았는데요. 이 집을
<clears throat>
어?
거처로 쓰라고 하셨습니다.
네? 네? 저희들이요?
뭐, 그렇다고 얘기하니, 뭐, 그렇게.
어허?
네.
<clears throat>
저도 이게 참 그렇네요.
어머님 되시는 분은...
아, 잠깐만! 이 집 그 집이네! 아들 죽었다는 집!
아랫집으로 옮겨가셨습니다.
어? 왜 굳이 그렇게 옮길 필요가 있었지?
강제적으로 그렇게 한 건 아닐까?
그런 거 같은데.
이럴 수가...
말은 전해드렸으니 전 이만 안녕히 주무세요.
아, 안녕히 주무세요. 막장도시.
뭐, 이런 막장 도시가.
막장도시. 야, 그게 맞는 것 같다. 뭐, 딴 거 할 수 있는 거 없지? 잠깐만. 요 옆에 애들도, 애들도 다 들어갔다.
없을 것 같은데.
그래, 들어가는 거밖에 없겠다. 하, 뭐 이런 곳이 다 있냐? 그러니까 독재 정치네요, 거의.
이 집을 우리가 써도 괜찮을까?
하룻밤만 지내는 거니 괜찮지 않을까?
거울.
이렇게 보고 있다가 귀신이 팍!
으아!
놀랐니? <laughs> 놀랐니? <laughs> 에헤? 설거지거리.
아.
또 뭐 챙겨갈 수 있을, 아, 잠깐, 저기 뭐 있다. 석판 같은 거. 호랑님이 오실 때 생명은 피어나리. 이거 여기저기 다 있구나? 여기도 시계 안 움직이네. 왜 다 시계를 이렇게 멈춰놨냐? 뭐 할 수 있는 것이, 아!
침대가 하나뿐이네.
<clears throat> 난 바닥에서 자면 돼.
한 침대에 둘이서! 에, 아비는 안 된다!
<laughs> 근데 얘 바닥에서 잔대. 근데 그러면 안 되는데. 감기 걸리는데?
그래도 괜찮아?
<clears throat> 네가 우리 집에 왔을 때도 바닥에서 자는 걸 뭐.
아, 그랬어?
아하하하하하, 그랬던가, 그 기억이.
잘 자. <clears throat> 암호는 내일 조사해보자.
응? 암호? 무슨 암호? 나 오늘 뭐 못 찾았나?
데우스도 잘 자.
테우스가 <laughs> 너무 착해. 다 받아줘.
<laughs>
자, 다음 날. 암호?
야, 다음날 한번 5초만 해봐라.
<laughs>
어디부터 조사하면 좋을까?
미아르 씨네 댁에 가보는 건 어때? 안면도 있고 좋은 분들이니까. 뭔가 정보를 얻을 수 있을지도 몰라.
좋아, 가보자.
세이브 하고 가보자. 세이브 하고 가보자. Save, save. Save is my life! 예이! 아, 여기만 뭐지? 이 동떨어진. <laughs> 아. 저기서 말한 암호가 뭘까? 가까이 가지 않는 게 좋고. 아, 여기 이제 여전히 들어가, 이제 아직 들어가면, 이제 여전히 못 들어가고.
데우스 짜증.
일단 그 집 가보죠. 뭔가 힌트를 얻을 수 있어. 여긴가? 요 아래인가? 여긴가 보다. 누구세요?
안녕하세요. 한예을이에요.
아, 들어오세요. 저희 집엔 어쩐 일로?
여쭤볼 게 좀 있어서요.
앉으세요. 되게 친절하시다. 근데 되게 진짜.
음.
따뜻한 물이라도 드릴까요?
아니요, 괜찮아요.
물어보실 게 있다고 했죠?
뭘 물어보면 좋을까?
물어보러 와놓고는 뭘 물어볼지 안 정하고 왔어. <laughs>
아, 노랫말, 어, 돼지에 대해서,
노랫말에 대해서? <laughs>
노랫말에 대해서 알려주세요.
저희 마을에는 먼 옛날부터 전해 내려오는 노랫말이 있어요. 노랗고 검은 꽃, 달빛이 비출 때 호수에 비치니, 호랑님이 오실 때 생명은 피어나리 라는 노랫말이에요. 저희들은 마지막 구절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지요. 질문에 대한 대답이 되었을까요?
네, 감사해요.
음,
남편은 일 나가고 아이들도 자고 있어서 대답을 못 해드렸네요. 다음에 한 번 더 놀러오세요.
저흰 괜찮아요. 감사합니다.
그럼 안녕히 가세요. 아, 잠깐, 다른 질문들은? 다른 질문들. 그러고 보니 오늘은 보름달 행사가 있는 날이네요.
어,
보름달 행사요?
네, 보름달 아래에서 노래를 부르는 행사예요. 사람들은 호랑님을 찬양하기 위해 부르죠.
왜 그런 행사를 하는 거죠?
이 행사는 저희 도시를 풍요롭게 해주는 호랑님께 감사를 표하기 위해 생겨난 행사예요. 아주 오래전부터 전해 내려온 행사라 이제는 당연하다고 느끼고 있어요.
그렇군요.
하지만 그 사칭범 때문에,
그게 이제 좀 망가진 거지.
음,
근데 이외에 나머지를 못 물어봐.
음.
이런. 쟤 일어나 있네? 너 일어나 있다? 보름달님 호랑이님이라는 동화책이다. 옛날 옛날 한 마을에 보름달만 뜨면 나타나는 호랑이가. 다른 문장부터는 낙서가 되어 있어 읽을 수가 없다. 야! 지금의 이야기 흐름으로 봤을 때 중요한 자료였는데, 야!